안녕하세요. 뉴발란스 트레이너 박동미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뉴발란스 미니머스 슈즈입니다. 디자인도 화려하고 예쁜데요. 러닝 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과 부상을 최소화시키고 최적의 러닝 효과를 볼 수 있는 슈즈입니다. 뉴발란스 미니머스의 특징은 앞쪽과 뒤쪽의 차이를 줄여 러닝 시 생기는 아킬레스건, 무릎, 고관절의 부상을 줄일 뿐만 아니라 미니머스만의 새롭게 개발한 미니머스 라스트를 착용하여 신발 앞쪽 부분에 여유를 주어 충격을 분산시키고 최소한의 cushioning만을 구성하여 발을 지면에 가까이 하기 때문에 맨발에 가까운 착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곳에만 레브라이트 cushioning과 러버를 사용하여 최소한의 경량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 미니머스는 평소 사용하지 않던 근육을 쓰기 때문에 적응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미니머스에 최적화된 러닝 자세와 트레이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머스에 최적화된 러닝 자세를 미니멀 러닝이라고 합니다. 미니멀 러닝은 미니머스 라스트의 앞꿈치를 이용한 특화된 러닝 기법입니다. 미니멀 러닝은 부상을 최소화하고 근피로를 줄여주는 러닝 기법으로 러닝을 하기 전 유연성, 근력, 근지구력 등 기초 체력을 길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